필수예제 일 번 보시면 x라는 집합의 원소가 빼기 일과 영과 일이라고 나와 있고요. 집합 y가 영과 일과 이라고 나와 있어. 그래놓고 x에서, x에서 y로의 함수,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x에서 y로의 함수 뭐 에프엑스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요 녀석이 함수인 거를 골라달라 그랬고, 자, 첫 번째 보니까 x가 빼기 x로 간다 이렇게 돼 있지. 이 표시가 뭐냐면 이, 이 말의 의미는 y는 아니 에프엑스는 빼기 x다 이 말과 같은 의미로 해석하시면 된다. x에 일이 들어가면 y값이 빼기 일이 된다 이런 의미야. 같은 표현이야. 그냥 이게 그냥 이 표현이다. 알겠지?
어디에요?
백 쪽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냥 단순히 얘는 일 차 함수지. 그래서 이 말이 없었다면 저건 함수가 맞습니다. 근데 이 말이 있으면 확인하셔야 돼. 모든 실수에 대한 범위가 아니라 정의역이 딱 세 개의 숫자로 한정됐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얘가 일 차 함수니까 얘는 함수다라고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알겠어? 그래서 저렇게 딱 정해졌을 때, 예, 그때는 우리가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는 거야. 자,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f 마이너스 일이 여기 마이너스 들어가니까 플러스 일이 되죠. 그지? 맞아?
네.
그 y값에 일이 있니 없니? 있지?
네.
두 번째, 이번에 영을 넣자. 자, 에프 제로는 뭐야?
영이요.
영이죠? 여기 영이 있니?
네.
있죠? 자, 에프 일은 뭐야? 여기다 일 넣었더니 마이너스 일이죠?
네.
여기 마이너스 일 있니?
없어요.
없지? 자, 그럼 얘는 함수가 아니야. 왜 그러냐면 이 말의 의미는 이 얘기야. 여기에 정의역 x가 있고요. 여기 공역 y가 있어. 그런데 정의역에는 마이너스 일과 영과 일 세 숫자가 있고요. y는 영, 일, 이 세 숫자가 있었는데 f 빼기 일이 일이라는 말은 얘는 일로 가라는 의미야. 영이라는 말은 얘는 영으로 연결해 이런 말이야. 그런데 에프 원은 마이너스 일이지. 자, 유선아, 여기 마이너스 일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마이너스 일 보여 안 보여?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일 쪽으로 화살을 이어줘야 되는데 없으니까 가만히 둬야 할 거 아니야? 여기까지 정리되니?
네.
얘, 여기까지 정리돼?
네.
영우 이해돼?
이거 배웠어요?
지금 하자.
네?
지금 하고 있어.
정형이 뭐예요?
정의로운 엑스맨. 그때도 있지 않았니?
네? 정, 정의로운 엑스맨이요?
어.
처음 보는데?
어. X값. X값을 정의역이라고 해.
아,
그리고 Y값을 공역이라고 해.
우편수?
그리고 화살과 연결되어진 아이들을 치역이라 그래.
네.
음. 됐죠?
네.
자, 여기까지 돼?
어? 맞죠.
자, 영화 집중해 잘 들어. 어.
네.
그래서 x에 정의역이 x에 이, 이 함수에 여기 막 집어넣는 거야. 여기다가 빼기 일, 여기다가 영, 여기다 일. 그럼 여기가 일이면 x도 일이니까 빼기 일이 되지? 그러니까 f 빼기 일은 일이다. 이렇게 함수값을 찾으시라고 덧셈 뺄셈 해서.
네.
그래서 이 의미는 x가 빼기 일일 때 y값이 일이다니까 x가 빼기 일일 때 y값이 일이다. 이렇게 화살표를 연결해 주란 얘기야. 됐니?
네.
어려운 얘기 아니잖아.
네.
그리고 나서 함수라는 것은 이 x, 지구의 평화를 지키는 저기 엑스맨이거든.
네.
그래서 한 명, 한 명, 한 명은 구해야 돼. 한 명은. 이해했어? 얘 구하고 있어? 안 구하고 있어?
하고 있어요.
구하고 있다고? 안 구하고 있잖아.
아, 네.
얘는 얘를 구했고 얘는 얘를 구했는데 얘는 안 구하고 있잖아.
한 명만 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한 명만 구하고,
어, 한 명만 구하라고. 한 명을 안 구하고 있잖아.
두 명 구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엑스맨이 마이너스 일 번 엑스맨, 영 번 엑스맨, 일 번 엑스맨 세 명이 있다니까 지금.
아, 세 명이 있어요?
어.
아, 제가 안 구하고 있다고?
얘, 얘 안 구하고 놀고 있잖아.
아, 아, 아.
그러니까 이건 함수가 아니라고.
네.
그 전, 그 전체가 다 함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했어? 전체가
그러니까 일, 영, 그냥 X랑 Y 다 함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그림, 이, 이 그림이 완성이 돼야 함수인데, 이 그림이 완성된다는 의미는 여기에 있는 x가 화살은 한 번씩은 쏴야 돼.
아,
안 쏘면 안 돼. 이해했어?
음.
오케이?
네.
그 다음 여기 자, 이렇게 남아도 안 되지만 이렇게 두 명, 두 명의 연결을 해주면 안 돼. 걔도 함수가 아니야. 함수란 x 하나에 y가 하나씩만 연결이 돼야 돼. 알겠지?
네.
그러면 그러면요.
됐어요? 어.
만약에 일이 일을 가리키고 있어도 돼요?
어, 상관없죠. 그러니까 y는, y는 화살을 여러 개 맞아도 상관이 없어. 그래서 지난 시간에 조금 그냥 웃기려고, 웃기려고 이게 미팅 갔다고 막 설명을 했었잖아. 미팅을 갔어. 어. 미팅을 갔다고. 오케이?
네.
어. 그래서 얘네들이 어, 이렇게 한 명씩 이렇게 짝이 지어진 거야. 이거는 함수가 맞다.
됐니? 됐죠? 그래서 어쨌건 x 하나에 y 하나씩, x 하나에 y 하나씩, x, y, x 하나에 y 하나씩만 연결이 되면 된다. 그게 함수다. 됐어? 자, 하나만 더 해보자. 두 번째 보면, 두 번째 보면, 두 번째 뭐라고 있냐면, 여기다 쓰자. x에서 절대값 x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 그지? 자, 저 표현이 뭐다? 저 표현이 에프엑스가 절대값 x라는 의미다. 돼?
네.
맞아? 자, 이 x 집합, 이거 이제 정의역이 되는데, 이 정의역에 대해서 특별하게 언급을 하지 않으면 실수 전체 범위에 대한 얘기야. 오케이? 그러면 사실은 이 절대값은 함수 맞아요. 어, 함수가 맞아. 근데 이제 이렇게 정의역을 딱 한정 지어줬을 때, 공역과 정의역을 한정 지어줬을 때 함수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 그건 어떻게 확인한다고? 이 그림으로 확인한다고. 이해했죠? 자, 그러면 한번 가보자. 자, 여기 x가 마이너스 일과 영과 일이 있어요. 그 다음에 공역 y는 영과 일과 이가 있어요. 자, 영우야, x에다가 마이너스를 딱 넣었어.
네. 네.
그러면 절대값 빼기 일이 되겠지?
네.
절대값 빼기 일이 몇이니?
일.
그러니까 얘는 이쪽으로 화살이 이어집니다. 네?
네.
자, 유선아, x가 영이야. x에다 영을 넣으면 어떻게 돼? 절대값 영이지? 절대값 영이 몇이죠?
영.
그래서 얘는 이쪽으로 이어주시면 됩니다. 됐나? 이번엔 x가 일이면, x가 일이면 절대값 일이죠? 절대값 일은 일이잖아.
네.
그러니까 이 일은 이쪽으로 이어주면 된다. 자, y라는 친구는 화살을 여러 개 맞아도 전혀 상관이 없어. x 쪽만 관심을 가지시면 돼. x 하나에 y 하나 매칭 되죠? 그럼 쟤는 뭐다? 함수가 맞다.